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
개장수입니다. 개장수.
<laughs> 네, 아, 저 개삼촌 거요? 개장수?
음. <laughs> 어, 오해하시 열, 다리 열 개 달린 개장수입니다.
<laughs> 아, 저
<laughs>
<laughs> 아, 저기 임현식 씨 아니고요. 우리 임현식 선배님 아니고 우리 차상현 선배님.
아, 그, 삼십 년 직속 선배.
네, 아, 예, 삼십 년 지수 선배.
<laughs>
예, 이렇게 또 나와주셨습니다. 반갑습니다.
음, 아, 반갑습니다. 예.
예, 어, 근데 오늘 저기 촬영 가시는 복장이 아니라 약수터 가시는 복장인 것 같아요.
예. 아, 우리는 공사 다 망하기 때문에 늘 항상 전투 복장으로, 어, 들이대는 거지, 그냥.
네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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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투 복장으로. 예. 그래서 그렇게 그 거란 전쟁 열심히 하다가 겨울에 추워서 도망가셨잖아요.
음.
<laughs>
<laughs> 도망가지. 후배들을 위해서 이 몸이 또 괜히 후배들을 갖다가 힘들게 할까봐 물러난 거지.
예, 예, 예.
물러날 때를 아는 거죠.
아, 물러날 줄 아는 남자.
<laughs> 음, 그렇지, 그렇지.
네, 어쨌든 우리 개삼촌TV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저 인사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. 아, 예, 안녕하시고요. 예, 예. 저희 그 동생 잘생겼죠? 예, 많이 좀 도와주십시오. 부탁드리겠습니다.
잘생겼네, 뻥치시. <laughs>
<laughs> 너나 나나 네.
아, 아니 오늘 그 저기 아세요? 그 우리 헌일이 형, 예, 땜빵이에요.
예. <laughs> 아니, 걔 또 뭐 잡으러 갔어?
<laughs> 아니 그게 아니라 뭐 몰라, 나 어디 또 갔는지, 어, 또 저기 마을버스도 타야 되는 데로 징징대겠죠.
응.
예, 저 그리고 우리 또 우리 장안동 누님들한테 한 말씀.
아, 장안동?
네, 어, 어, 어.
아, 날이 많이 덥습니다. 밤에는 많이 춥습니다. 잠바를 꼭 챙겨 다니셔야 됩니다. 저처럼 이렇게 챙기셔 다니세요. 낮에는 덥습니다. 벗고 다니세요.
<laughs> 자, 어쨌든 오늘 우리 또 우리 파주로 또 우리 촬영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그럼 여러분 저희는 이만 가볼게요.
네. 안녕. <laughs>